오늘 말씀의 제목은 돌판을 다듬어라 라는 제목입니다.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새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아멘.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향하여 선한 행동을 하기 위해 노력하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주의 능력이 함께 하셔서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골에서 살던 한 청년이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입사시험을 받지만 계속 떨어지는 거였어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해 드디어 청년 10년 만에 원하는 직장에 취업할 수 있었습니다. 직장에 취직한 청년은 고향에 계신 부모님에게 인사를 드리기 위해 10년 만에 고향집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고향집에 들어가다 보니까요, 옆집에 예전에 살던 나이 드신 할머니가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이 너무 반가운 나머지 할머니에게 큰 소리로 인사를 했는데 그만 그 할머니한테 무진장 매를 맞았다고 합니다. 뭐라고 인사를 했길래 매를 맞았느냐? 그 할머니를 보고 이렇게 인사했대요. 할머니! 아직도 살아계셨네요?
제가 이거를 준비하고 얼마 전에 어디 갔다가 오랜만에 사람을 만났는데 저도 모르게 아직도 살아계셨네요. <laughs> 그럴 뻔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언제나 우리가 와도 우리를 반겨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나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 오늘도 두 손 들고 할렐루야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도 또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노예로 고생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시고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위대한 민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두 개의 돌판의 계명을 직접 기록하여 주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기록해 주신 돌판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내려오면서 큰 꿈을 꿉니다. 야, 이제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겠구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 땅을 정복하고 이제 만민에게 복이 되는 사람이 되겠구나. 그동안 애굽에 살면서 노예로 갖은 수모와 어려움을 당하고 살았는데 이제 더 이상 어려움 겪지 않고 정말로 떵떵거리면서 큰 국가를 이루고 하나님의 축복받은 백성으로 살 생각을 하니 가슴이 매우 뿌듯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진영으로 왔는데 아주 희한한 일이 벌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고 예배하면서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순간 모세는 너무너무 화가 나서 자기도 모르게 손에 있던 돌판을 머리로 들어서 금송아지에게 확 집어 던집니다. 두 개의 돌판이 모세의 머리 위에서 날아가더니 금송아지와 탁 부딪히면서 금송아지와 돌판이 퍽 하고 깨져버리고 맙니다. 모세가 얼마나 속이 상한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흔적도 없이 다 사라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모세는 화가 나서 우상을 만든 사람들도 다 없애버리고 말았습니다. 돌판도 잃고 꿈도 잃고 백성도 잃은 모세는 그 이후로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죠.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한숨을 쉬면서 어떻게 이 백성을 이끌고 갈까 걱정으로 밤을 꼬박 새우기도 했습니다. 정말 우리 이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의심도 생겼습니다. 하나님을 실망시키시고 제멋대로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면서 모세는 끝없는 한숨만 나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다시 부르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말씀하세요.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어라. 그러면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다시 그 판에 쓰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비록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께 범죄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한번 그들에게 돌판을 만들어 세계 최고의 민족으로 만들어 주겠다고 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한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회를 주시는데 이번에는 지난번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실 때 돌판도 하나님이 만드셨거든요. 돌판도 하나님이 다듬어 만드셨고 그리고 그 돌판의 계명도 하나님이 쓰셨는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이 돌판은 모세가 만들라는 것이었어요. 뭘 만들라고요? 돌판을 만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돌판을 어떻게 만드냐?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 무슨 연장이 있었겠어요? 지금 뭐 그라인더가 있으니까 뭐 그라인더로 갈든지 아니면 기계를 통해서 갈겠지만 그 당시에는 너무너무 오래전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돌판을 다듬을 때 쓰는 연장은요, 어떻게 보면 돌밖에 없는 거예요. 돌로 바위를 쪼개서 돌로 이 돌을 갖다 이렇게 다듬어야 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돌 가지고 돌을 쳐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럼 돌 가지고 돌을 치면 이 손에요, 그 진동이 다 와요. 저도 돌 갖고 돌을 쳐봤는데 나중에는요, 이 손이 퉁퉁 부어갖고요, 막 찌릿찌릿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돌로 돌을 이렇게 치다가요, 또 이게 미끄러지기도 잘해요. 그래서 이렇게 미끄러지면 손에 상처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모세에게 이 돌판을 만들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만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들면요, 금방 끝나요. 이거 모세가 하려면요, 너무너무나도 힘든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데 이 돌판을 만들라고 하냐는 거예요. 이왕 기회를 주실 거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풀코스를 해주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 너 실수했지? 걱정하지 마. 내가 다시 돌판 만들고 내가 다시 너 거기서 써서 줄 테니까 너는 올라오기만 해. 이렇게 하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돌판을 내가 만든 것처럼 네가 다듬어 만들라는 거예요. 솔직히 모세는요, 돌도 잘 모릅니다. 어떤 돌이 좋은 돌인지 어떤 돌이 나쁜 돌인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딱 돌판을 잘 아시니까 돌 딱 해서 쓰시면 괜찮은데, 만약에 이 모세가 돌판을 잘 다듬어서 갖고 갔는데 썼다가 갑자기 깨지기라도 한다면 모세의 수고는 모두 다 수포로 돌아갈 수도 있는데, 왜 하나님은 모세에게 돌판을 다듬어 오라고 하시냐고. 우리 생각에 그럴 수 있어요. 야, 모세 네가 깨뜨렸잖아. 네가 깨뜨렸으니까 네가 그거 다 다듬어 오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솔직히요, 모세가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모세가 돌판을 왜 깨뜨렸어요? 와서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를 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조신하게 잘 기다리고 있었다면 돌판 절대로 던져서 깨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우상 보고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절을 하고 있으니 정말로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가 이 모세에게 있어서 이 모세가 돌판을 던진 것이 아닙니까? 만약 그렇다면 이 돌판을 모세가 만드는 게 아니라 누가 만들어야 돼요? 백성들이 만들어야 하잖아요. 잘못한 백성들이 만들어야 되는데 왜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걸 만들냐 하는 거죠. 모세가 그 돌판, 처음 돌판 받기 위해서 40일 동안 산에 올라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돌판을 쓰실 때 모세는요, 그 돌판에 쓰는 것을 모두 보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정성스럽게 하나님을 섬겼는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돌판을 쓰시는 동안 정말로 그 돌판이 잘 완성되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하나님을 지켜보았을 텐데, 모세에게 돌판 너 다시 만들어 와 그러면 솔직히 모세가 기분이 나겠습니까? 우리가 좀 실수하고 좀 잘못해도 하나님이 덮어주시고, 그래 내가 네 마음 알아, 네가 왜 그랬는지 알아, 그렇게 하시면서 돌판도 만들어주시고 글씨도 써주면 모세가 막 기운이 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 다시 만들어 오라 그러면 모세가 솔직히 더 열심히 일할 그런 생각이 들겠습니까? 아마 모세가 돌판을 만들면서요, 부하가 치밀었을 거예요. 으유, 이스라엘 백성, 이 백성 도대체 왜 이런 거야? 그것도 못 참아서 우상을 만들어? 그리고 형 아론은 왜 그렇게 생각이 없어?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이 신을 만들라고 하고 하지 말아야지. 내가 그렇게 신신당부했는데도 어떻게 일을 처리해서 이 고생을 시키는 거야. 그거 딱 하다가 손 다치면 화내고 속상하고 막 그러지 않았을까? 그리고 하나님도 원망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안 한다고 했잖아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 인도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하라고 해서 해놓고는 왜 이렇게 나에게 고생을 시키는 겁니까? 하면서 아마 돌판 만들면서 돌은 까질지도 몰라도 자기 입은 툭 튀어나왔을지도 모르겠어요. 왜 정말 하나님은 간단하게 돌판을 만들 수 있는데 이 모세에게 돌판을 처음 것과 같이 다시 만들어 오라고 하신 것일까요? 하나님은요, 모세가 돌판을 다듬기를 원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세가 돌판을 다듬기를 원하신 것이 아니라 모세가 다듬어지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왜요? 모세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우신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모세는 누구를 대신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대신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하나님을 대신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대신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무리 화가 난다고 해서 하나님이 주신 거 그렇게 막 함부로 내던져도 되는 것입니까? 지금 하나님 만나고 왔어요. 하나님께서 직접 돌판에 쓰신 그 돌판, 그 소중한 돌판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하나님 만나고 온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온 사람이 어떻게 화난다고, 어떻게 저 사람들 잘못했다고 그 돌판을 집어 던지냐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야, 돌판, 저 모세가 돌판을 던졌는데 저 모세가 대단하다, 카리스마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까? 그런 모세를 존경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자기 기분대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돌판을 다듬어 계명을 직접 접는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돌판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그 돌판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 때려 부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 돌판에 있는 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 가리켜서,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이 목이 뻣뻣한 백성이지만, 지금은 노예로 살았지만 훌륭한 백성으로 만들라고 그 계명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멋대로인 거 아세요? 방자한 거 아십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러지 말아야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하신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하고 똑같이 행동을 하면 어떻게 하나님의 지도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마음을 다듬지 않으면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계실 곳이 없어요. 우리가 화가 난다고 막 마음대로 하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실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다듬어져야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고, 우리의 마음이 다듬어져야 하나님의 말씀이 싹이 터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돌판을 다듬으라고, 아니 모세 너의 마음을 다듬으라고 하셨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화내지 말고 하나님에게 불평하지 말고 내 마음 다듬으라고 돌판을 다듬게 하셨습니다. 모세 처음에는 화가 나서 돌판을 다듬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돌판을 다듬으면서 깨닫습니다. 그래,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성질이 못됐구나. 참아도 됐는데 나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죽었구나. 신앙인은 다른 사람 탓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신앙인은 자기 자신을 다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은 다른 사람 때문에 화내고 원망하는 사람이 아니고, 신앙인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마음이 다듬어진 사람입니다. 모세가 돌판을 다 다듬고 이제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 말씀을 듣고 모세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얼마 전까지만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치를 떨고 화를 내었는데 돌판을 다듬고 나서 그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비록 우리가 잘못했다 할지라도 우리와 동행해달라고, 나에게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진짜 신앙인은 자기 기분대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진짜 신앙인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사는 사람입니다. 모세는 처음에는 몰랐어요. 마음이 다듬어지기 전에는 혈기가 불같았습니다. 모면 뭐고 도면 도다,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다듬어지니까 자신의 잘못을 알게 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게 되고 하나님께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마음이 다듬어진 사람입니다. 여전히 돌 같은 마음으로 있는 사람, 하나님이 쓰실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다듬은 사람은 하나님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큰 사람으로 사용하여 주시는 겁니다. 나중 성경은 모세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니라. 하나님이 쓰시는 진짜 신앙인은 마음이 다듬어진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다듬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남자분들은 군대 갔다 온 생각 나시죠? 네, 우리 남자들 존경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남자들은 저런 과정을요, 1년에 한 번은 꼭 겪어야 돼요. 1년에 한 번은. 뭐 어릴 때도, 처음 갈 때도, 제대할 때도 꼭 한 번씩 해야 되는데, 지금 이 훈련 상황을 보게 되면 하다가 안 되니까 기합을 주죠. 이거를 군대 용어로 얼차려라고 합니다. 얼차려. 얼차려란 말이 재밌죠. 얼, 정신을 차려, 똑바로 차려라. 그 얼차려 한다고 저게 되냐? 근데 재밌는 건요, 얼차려를 받고 나면 못하던 사람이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얼을 차리면 마음도 가다듬어지고 용기도 가다듬어지고 자세도 가다듬어진다. 그래서 결국은 성공한다는 거예요. 그럼 왜 군대에서 이런 거 시킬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나라를 지키는 사람이 자기 자신을 다듬지 못해요. 그러면 총 잡았을 때 기분 나쁘다고 쏠 수 있어요. 나라를 지키는 사람이 겁이 난다고, 자기 자신을 다듬지 못하면 겁이 난다고요? 수류탄을 가서 터뜨릴 수 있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사람이 좀 힘들고 어려우면 자기 마음을 다듬지 못하면 그냥 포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군대에서는 얼차려, 정신 차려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다듬은 사람, 그 사람을 나라를 지키는 사람으로 쓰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은요, 세상 사람과는 다릅니다. 우리 신앙인은요, 이 세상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신앙인은요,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다듬어야 되는 거예요. 왜 신앙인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존경받느냐? 신앙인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도록 자기 자신을 다듬었기 때문입니다. 신앙인이 자기 기분대로 산다. 자기 홧김에 사고 친다. 누가 뭐라 그런다 그래서 함부로 행동한다. 이런 그 사람은요, 세상을 구원할 수 없어요. 신앙인은 기분이 나빠도, 속이 상해도, 화가 나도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인이라고 하면서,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다듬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셔도 결국 그것을 사용하지 못하고 다 빼앗기고 마는 겁니다. 신앙인이라고 할지라도 자기 자신을 다듬지 못하면 이 세상 살면서 계속 실수투성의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을 다듬어야 됩니다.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아도 화내지 않도록, 나를 화나게 하는 일이 있어도 참을 수 있도록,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도 싸우지 않도록 자기 자신을 자꾸 다듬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참지 못해서, 우리가 화를 내서 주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주님을 믿는 신앙인이라면 우리 자신을 다듬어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정말 귀한 도구가 되어야 할 겁니다. 이 그림은 지금 잘 안 보이시죠? 너무 흐리게 나오네 이제는. 2007년도 이제 우리 교회 사진이에요. 2007년도. 아, 이거 참. 애들 그때 참 많았어요. 2007년도에. 그래서 우리 교회 학교 애들이 이렇게 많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다들 어디로 갔는지 잘 모르겠고 신나라 있네요. <laughs> 신나라. 예배 드려서 얼마나 좀 있으셨는지 기억나? 신나라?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뭐 여기 주양이네요. 얘가 주양이 같은데, 주양이고.
그 다음에 이재준 씨네 애들 같고, 그죠? 여기 현영이 같은데? 현영이 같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열심히 예배를 잘 드렸어요. 이 아이들이 처음에 다듬어졌겠습니까? 처음에 놀고 싶고 장난도 하고 싶고, 근데 선생님의 교육과 기도 속에 이 아이들이 점점 더 성장해서 2011년도에 이렇게 좀 달라지게 되죠. 우리 신나라 여기 있고요. 여기 준성이 있고, 아니 준서 있고, 여기 신현자가 이제 여기 등장을 하네요. 우진이 있고, 그죠? 서진이 같은데 여기 서진이 같고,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좀 달라진 모습으로 또 서원이는 이렇게 컸고 이렇게 돼요. 여러분, 신앙인은 딴 거 없어요. 신앙인은 점점 더 나를 다듬어서 점점 훌륭한 사람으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우리를 다듬을 수 있을까? 저는 우리를 다듬는 제일 좋은 방법이요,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는 자기 자신을 다듬지 않으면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저도 처음에 기도를 시작할 때요, 정말 기도 시간이 너무 싫었어요. 여러분, 설교를 듣는 게 힘듭니까? 기도하는 게 더 힘듭니까? 네? 똑같아요? <laughs> 저는 기도하는 게 너무, 왜? 기도를 막 열심히 하고 났는데 눈 떠보면 3분도 안 지난 경우가 있어요. 와, 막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뭔 기도를 또 시키고 또 시키고 또 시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기도가 힘들더라고요. 정말 내가 다듬어지지 않으면요, 이 기도의 시간, 그 오랜 시간을 눈 감고 있는 게 너무나도 힘든 거예요. 그뿐입니까? 기도하면 옛날에 통성기도 시켰잖아요. 그럼 통성기도 시키면 좀 지나면 목이 다 쉬어요. 소리가 안 나와. 좀 더 심하게 하면요, 막 속에서 이렇게 막 헛구역질이 막 나옵니다. 좀 더 심하게 하면요, 막 허리가 아파요. 그리고 이제는 무릎 안 꿇지만 옛날에 무릎 꿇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기도만큼 견디기가 힘든 게 없었던 거예요. 또 더 큰 문제는 뭐냐? 기도하면 금방 응답이 오면 얼마나 좋습니까? 주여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럼 갑자기 막 성령이 막 내 머리 위에 떨어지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어떤 기도 제목을 갖고 오랫동안 기도를 해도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다 보면 막 속이 답답해지는 거예요. 아, 이거 끝까지 해야 되나? 눈 좀 뜨면 안 되나? 나가면 안 되나? 어? 어떨 때는 막 주변 사람들이 기도를 막 크게 하면 그게 또 신경에 쓰여갖고, 아, 이거 도대체 이거 막 정말 좀이 쓰셔서 막 그런 거예요. 그런데 기도를 통해서 그래 참자, 그래 기다리자, 좀 더 인내하자, 그렇게 자꾸 자꾸 하다 보니까 지금은 기도하는 시간이 저한테 굉장히 편안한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어떨 때 기도하다 보면 정말 시간 가는 것도 몰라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를 다듬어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다듬어요? 저는 기도가 제일 좋은 방법이라서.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듬으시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얻고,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 코로나 정말 답답합니다. 어떨 땐 속이 부글부글해요. 저도 어떨 땐 갑자기 아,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막 이렇게 신경질이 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 기간이 어떻게 보면 우리 자신을 다듬는 시간인 것을 기억해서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면, 아니 기도로 나의 삶을 변화시켜가면 이 코로나가 끝났을 때 우리는 세상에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중심을 갖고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지도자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에도 계속 기도회를 합니다. 여러분들 교회에 오셔서 보혈 찬송 부르시고 마음을 다듬으셔서 모세가 그 목이 꿋꿋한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가족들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이 백운에 있는 사람들을 이끌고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번 한 주간 동안 기도를 열심히 여러분들이 하셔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가다듬어 영적 지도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에 힘들더라도요, 1시간 기도에 좀 도전하시자고요. 매일 1시간 하라는 거 아니에요. 하루라도 1시간 도전하시자고요. 교회에 오셔서 해도 좋고 교회에 오시기 힘든 분은 집에서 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성공하신 분들은 밴드에다 올리세요. 이게 여러분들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밴드에다 올려야지 또 다른 사람들이 힘을 내서 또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우리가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듬기 위해서 1시간 기도에 도전하는 거예요. 시계 딱 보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알람 딱 맞춰놓고 내가 무조건 이 1시간만큼은 기도하겠다. 뭐 전화가 와도 전화도 받지 말고 누가 찾아와도 잘 만나지 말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1시간 동안 눈 뜨고 싶어도 눈 뜨지 말고, 기도하다 보면 꼭 또 뭐 생각나는 거 있어요. 그 생각나도 그거 다 포기하고 1시간 동안 여러분 정말 기도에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듬고, 모세가 그 이후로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얼굴에 영광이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 만날 때 수건을 썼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번 코로나를 통하여 1시간 기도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듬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